만약에 2천만 원 중반대에서 대형 SUV를 찾으신다 하시면 이 차량 저희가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볼카 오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 평소에는 승용차를 많이 준비했는데 오늘은 SUV, 그 중에서도 대형 SUV인 팰리세이드 디젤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 2020년식 주행거리 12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내비 패키지, 현대 스마트 센스 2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이 차의 장점이라면 일단 윈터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트레이드가 작년에 교체한 차량이라서 앞뒤 모두 80% 이상 남아있는 게 메리트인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패밀리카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카니발만큼 넓진 않겠지만 이 차량도 8인승이라 실내 공간 상당히 여유 있고요. 뒤 트렁크도 굉장히 넓은 거 좀 이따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외관 돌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일단 저는 팰리세이드 이 DRL 굉장히 멋들어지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가 잘 팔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타이어, 윈터 타이어로 들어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트레이드가 거의 다 살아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예요. 금호 타이어 18인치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외관 상태도 문콕이나 이제 칠뜬 부분, 까진 부분 전혀 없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예요. 양호한 상태고 뒷타이어로 마찬가지로 앞 타이어랑 같이 교체를 한 것 같습니다. 트레이드 굉장히 좋고 휠기스도 전혀 없이 깨끗하죠. 트렁크 한번 살펴볼게요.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카바를 전체 다 깔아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안쪽 커버나 위쪽 천장에 기스나 찢어진 부분이 없이 관리 상태가 되게 좋아요. 보통 팰리세이드나 카니발도 마찬가지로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넘는 차들은 이 뒤에가 굉장히 관리 상태가 안 좋은 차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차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 2열까지 넘기면 트렁크를 거의 한 2500리터 가까이 큰 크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이나 다자녀 가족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쪽 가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자, 엔진룸 살펴보기 전에 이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말씀드리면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단순 판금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나 고장 부분 없이 올 양호로 성능 점검을 받은 차량입니다. 자, 그래도 저희가 한번 더블 체크 해봐야겠죠. 자, 이쪽 보시면요. 자, 일단 stop and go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AGM 배터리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고객님들께 보여드리기 편하게 카바를 벗겨서 한번 볼게요. 이 앞쪽에 프론트 케이스, 그리고 체인 커버 가스켓, 헤드 부분, 물론 이제 성능장에서 확인은 했지만 제가 후레쉬를 비춰서 보기에도 상단에서는 문제점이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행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품용 차량은 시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됩니다. 상사에서 가입할 수 있는 시운전용 보험이 있어요. 그거를 가입을 해서 지금 도로 위로 올라왔고요. 팰리세이드는 주행거리가 적든 많든 시운전을 꼭 해봐야 돼요. 뭐 모든 차가 그런 건 아니겠지만 대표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의 고질병이 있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자, 첫 번째로 A pillar 쪽에 풍절음이 발생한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80km 정도로 달리고 있어요. 근데 좀 거슬리는 풍절음 전혀 없습니다. 일단 이 차량 풍절음 없는 거 확인했고요. 자, 두 번째 고질병, 이 AVN 시스템이 조금 느리다, 버벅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이 차량 저희가 내비도 찍어보고 기타 여러 가지 설정도 만져봤는데 뭐 불편할 정도의 끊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아 변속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될 때가 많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정차를 했고 드라이브를 넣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상적으로 앞으로 가고 있고요. 뭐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미션 충격 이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자, 그리고 1단에서 2단 변속, 2단에서 3단 변속, 이 저단 변속 시에 튕김이 좀 있어요. 하지만 이 차 변속 중에 튕김 현상 전혀 없습니다. 한 20분 정도 시운전을 돌아봤는데요. 알려져 있는 결함 현상 이 차량에는 전혀 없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라든가 핸들 쏠림 전혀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시운전 마치고 들어왔고요. 추가된 옵션 설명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대 스마트 센스 추가됐기 때문에 스마트 크루즈 들어갔고요. 차선 이탈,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전방 추돌 방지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추가됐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히팅 핸들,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함께 팰리세이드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만약에 2천만 원 중반대에서 대형 SUV를 찾으신다 하시면 이 차량 저희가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식도 2020년에 2021년형, 뭐 주행거리도 너무 많지 않은 12만이면은 연식 대비 적정한 주행거리라고 보거든요. 또한 가장 큰 메리트라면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이 부분이 가장 메리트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차량 저희가 2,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다른 특이사항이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저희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